안녕하세요. 희망버디 기술사입니다. 제백이십오 회 토질및기초 기술사 기출풀고 합격하기, 이미 신청하신 분들한테는 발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어, 목차는 어, 시험 개요, 총평, 사 교시 전체 삼십일 문제에 대해서 풀이를 좀 하고 있도록 하고요. 어, 각각의 내용들은 실제 어, 답안지 실전에서 활용 가능하도록 어, 핵심적인 내용과 실제 답안지에서 작성 가능한 분량들을 가지고 어, 포인트를 담았습니다. 자, 이렇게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들은 음, 기본적인 내용들과 어, 신규로 업데이트된 기술 자료와 논문 자료들을 검토를 해서 어, 답안지를 작성을 했고요. 여기에 본인의 어, 공부했었던 노하우와 같이 보완해서 활용하신다면 이천이십이 년도 토질기술사 합격을 위한 공부 자료로서 훌륭하게 활용이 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